여기 발이 안 보이고 여기 여기 밤이라 조금 더 와봐.
당신은 뉘시 오니까. 이남선.
발이 안
병든 자 고치시고 몰려오는 병자 피해 오해될까 자리를 뜨는 이여 당신은 뉘시 오니까. 성전 앞 돈 바꾸며 이득 보는 이들에게 상없고 채찍 들어 치시는 이여 당신은 뉘시 오니까. 삼십팔 년 된 병자 누운 것 보시고 일으켜 세우시며 더 심한 것 생기지 않도록 당부하는 이여 당신은 뉘시 오니까. 안식일에 병든 자 고치심 보며 일이라 하여 핍박하는 자들에게 아버지께서 이제도 일한다 하시는 이여 당신은 뉘시 오니까.